무조건 완성은 waggle이에요. 그래서 waggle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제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드라이버로 비거리가 멀리 가는 제가 3단계 방법을 좀 여러분께 제대로 이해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손목 waggle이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손목 waggle은 우리가 그립을 잡은 상태에 헤드가 지금 이렇게 헤드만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헤드가 움직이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헤드 무게가 생겨요. 지금처럼 헤드 무게가 생기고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상체가 굳는데 이렇게 헤드 무게를 하면서 상체의 힘을 뺄 수 있다라는, 상체의 힘까지 뺄 수 있다.
음.
손목 waggle은 헤드 무게와 상체 힘을 뺄 수 있다. 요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런데 제가 손목 waggle을 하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릴게요. 되게 보기에 쉬워 보여요.
네.
자, 근데 어려운 게 왼쪽 그립 끝이 왼쪽으로 이동할 때 이때 헤드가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요렇게요.
네.
요렇게요. 제가 요렇게까지 딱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알려드리면 어떻게 하시냐면,
<laughs>
자, 어때요? 보기가.
<laughs> 불편한데요. 이상한데요.
이게 왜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쪽으로 가려는 게 많아요. 우리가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요, 헤드가 오른쪽으로 가고 내 왼쪽 손등은 내 왼쪽 허벅지에 남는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음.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손목 waggle 하나, 둘, 자, 이렇게 waggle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스윙해 볼게요.
음. 아.
샷.
Good shot.
자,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보셔도 보일 거예요. 제가 이렇게 헤드를 살살 흔들면 저희 선수들끼리는 이래요. 아, 헤드가 살아서 움직인다, 채가 살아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채가 살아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좀 움직이셔야 돼요. 이 방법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왼쪽 그립 끝이, 자, 그 왼손이 왼쪽 무릎에 좀 와주셔야 돼요. 이거 안 됩니다. 이 모양 이상해요.
<laughs>
이렇게 우리가 백스윙 하지 않아요.
아.
이 waggle을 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우리가 헤드부터 가면서 나중에 왼손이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요게 미니 동작이라고 좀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하고 제가 또 한번 쳐볼게요. 자,
아. Good
네.
샷.
shot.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손목이 살살 써지면서 제가 상체 힘도 빠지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헤드 무게도 확실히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2단계예요. 자, 손목 waggle로 했을 때 비거리보다 더 멀리 갈 수 있는 방법. 제가 좋아하고 전지선 프로가 좋아하는 왜글 방식인데요.
어.
체중 이동과 손목 waggle을 같이 하는 동작입니다. 자, 굉장히 쉬운데요. 일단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왼쪽, 오른쪽을 조금만 느껴주세요. 이렇게.
음.
음.
지금 시청하고 계시면요. 그립 채 안 잡으셔도 되니까 양손을 딱 모아주신 상태에 한번 왼발, 오른발만 한번 이렇게 띄워주세요.
네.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따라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할 때 나가시는 건 안 돼요. <laughs> 내 힘이 안쪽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발 쪽에 보면은 이 안쪽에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렇게 체중 이동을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체중을 좀 느꼈어요. 그런가 동시에 이제 아까 손목 waggle을 추가하는 겁니다. 자, 이제 어때 보이나요? 좀 약간 경쾌해 보이지 않나요? 생각하면서?
네.
네.
그리고 이런 동작을 진짜 많이 봤어요.
네, 이렇게 살살살 뭐 지금 약간 이렇게 느껴주는 겁니다. 제가 체중도 움직이고 이렇게 한번 느끼고 공을 치면 돼요.
음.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아. 경쾌한 왜글 이후에.
네, 아무래도 제가 좀 좋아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리듬 타는 게 더 저는 편해졌어요. 거리 또한 확실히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체중 이동과 손목 waggle은 같이 움직여주시면 좋아요. 근데 제가 이 동작을 할 때 또 어떻게 하시냐면 이런 식으로 좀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손이 오른쪽으로 자꾸 가면 이거는 waggle이 아닙니다.
음.
음.
헤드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때 하는데 여기서 조금 중요한 건 내가 체중이 왼쪽으로 갈 때 헤드가 오른쪽, 그리고 오른발에 했을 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가 포인트입니다.
어. 그냥 흔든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
네, 이게 리듬을 타셔야 돼요.
어.
지금처럼 리듬을 타고, 자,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스윙 해볼게요. 이렇게 리듬을 한번 타보셔도 좋아요. 자, 그리고 스윙.
어
네,
아.
스피드가 점점 많이 나네요.
네.
점점 리듬이 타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나는 이게 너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이 동작이 좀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요렇게 조금 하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좀 손을 좀 <laughs> 혹시 이런 거 해보신 적 있나요?
해본 적
지금 많은 분들이 TV를 시청하시면서 이렇게 춤을 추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laughs>
이렇게 동작을 하는 건 뭐냐면 헤드가 오른쪽, 이렇게 약간 이 동작도 왜글 동작하고 지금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올 거예요. 그래서 약간 한번 이 동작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같이 가는 게 아닙니다.
어. 아, 그 앞으로 이렇게 걸어갈 때 같은 발 들듯이 드는
이렇게 갑니다. 반대 엇박자입니다. 이게
음.
분을 위해서.
엇박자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중에 이게 전환 동작으로 임팩트까지 됩니다. 지금 이렇게, 네, 자, 요
그러네요.
춤 같은데요.
동작.
네.
그래서 저희가 체중을 느끼면서 나중에 임팩까지 만들 수 있는 겁니다.
<laughs>